자, 치질 있는 분들 여기서 하면 쏙 들어갑니다. 그리고 항문이 그렇게 가려워. 길 가다가 똥구멍이 가려워가지고 이걸 할 수는 없잖아. 어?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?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하시면 가려운 게 싹 없어져. 이쁜 아가씨가 옷 예쁘게 까려입고 가려우면 환장하지 않습니까? 그때 어디를? 승장. 여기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확히 항문과 맞닿는 자리로 봅니다. 그리고 자, 요 자리를 요 자리 붙여놓은 다음에 이렇게 하, 이렇게 하잖아요. 요거 안 돌아가던 벌이 팍팍 돌아갑니다. 이거 안 되던 분들 요거 해주면 바로 돌아가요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야, 이것이 항문 쪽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심각한 경우 말씀드릴게요. 인도에 제가 갔을 때 이게 다 헐어가지고 이게 그냥 제가 원색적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똥구멍이 다 헐어가지고 헐어가지고 진물이 계속 나오는 거야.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. 가가지고는 가가지고 여기다 해가지고 여기 걸려주세요. 없어져 버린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뭄바이에 있을 때, 뭄바이에 있을 때 매일같이 망고를 두 박스를 사와. 그래가지고 한, 한 박스는 최 선생 주고 한 박스는 나 주고. 그게 인도 망고가 알폰소 망고라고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망고거든요. 그 귀한 알폰소, 알폰소 망고를 그 두 박스를 사와가지고 매일같이 제가 인도에 있을 때 그분을 만나고서 제가 헤어져가지고 한국에 돌아올 때까지, 심지어는 제가 한국에 돌아올 때 한 박스를 두 박스를 사가지고 저한테 줘가지고 한국에 가져가라고. 예? 제가 어, 그랬던 경험이 있거든요. 그때 그 엉덩이에서 자 질문 나왔던 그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백사십팔 킬로그램짜리, 백이십팔 킬로그램짜리 응? 그, 그 사람, 그 사람 그 엉덩이에서 진물 나오고 했던 것들을 관리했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승장. 자, 승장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승장은 이게 목 쪽에, 목 쪽에, 자, 목 쪽에 근육이 아파가지고 그게 잘 안 돌아가는 사람들, 특히 옆으로 잘 안 되는 사람들, 위아래로 잘 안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거의 여기 한 일 분 정도만 쫙 관리해 주시게 돼요. 묵문칩 붙이고 일 분 정도 관리해 주시게 되면 거의 즉시 풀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얘들은 항상 세트로 가는 게 좋아요. 야, 승장이 최고의 자리니까 승장만 해야지 하는 건 바보의 생각이고, 어디하고? 인당하고, 어디하고? 승장하고, 그 다음에 말씀드릴 골륜까지 같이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저게 뭐를 없애주냐면요, 좌골신경통. 다시 한번요. 이 인당, 승장, 골륜이라는 세트가 좌골신경통을 없애줘요. 자, 그러면 제가 여쭤볼게요. 어르신들은, 어르신들은 좌골신경통이 있을까 없을까? 있겠죠. 협착증은요? 퇴행성 관절염은요?